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복수로 PVP 9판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유후후. 이런 이런 젠장 이런.
일단 1승 했습니다. 1승. 나가고 다시 1승 했어요, 좀.
유후후.
오케이, 2승 했어요. 2승. 싸나요? 예, 나갔다. 142. 잠깐만요. 밖에 말게요. 오케이, 3승. 덤비나요 또? 안 해요? 다리가 튼튼함 저도 나도 있는데 그거. 아 진짜.
아니 진짜 씨 뭐냐?
이런. 근데 3승. 이걸 왜 하냐면 여기에서 이걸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뭐 4승 했네 너? 다시. 왜 도박 좋아하는?
300 찍혔다.
안돼, 4승 해야지. 기밖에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내가 진짜 웃었나봐. 나 진짜 네가 웃었나. 이게 또 뭐야? 이겼다. 5승입니다. 5승. 5승입니다. 5승. 뭐야?
오케이. 5, 6승입니다. 6승. 몇 승이야? 아니, 6승. 6승이에요, 6승. 4승만 더 하면 됩니다. 이 사람 개고수 같은데, 왠지. 실수했다. 히히히. 6, 6, 6, 6승. 뭐야, 3연승? 3년? 아, 잠깐만, 3년 저 부숴버리고 싶은데. 네. 모든 사람 들어와도 일단 빡게 하겠습니다. 이 사람 밖에 안 하겠습니다. 이 새끼 뭐야. 진짜. 어? 7승입니다. 7승. 자, 이제 8승 갈게요. 이 사람 잘하는 사람이니까 개빡게 할게요. 실수 이미티콘 썼다! 오케이, 그래도 이겼죠? 8승일 거예요, 아마도 8승. 이 녀석 한 손으로 이길 수 있겠네요. 한 손으로 할게요. 어? 됐다. 제가 소리 바꿀 수 있어요? 바꿔볼게요.
<coughs> 자, 아까 전에 어두맞은 칭호를 얻었는데요. 아, 그 어두맞은 칭호 제가 민모에서 봤는데 좀 그렇거든요. 멍 하나 생기는? 아, <laughs> 멍 하나 생기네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패한 거는 보지 마시고요. 진지 빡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 이기고, 이거 한 번 하고, 영상 바로 영상 끌게요. 바이.